야, 진짜 알뜰살뜰 하십니다. 빗물로. 우리 남편 첫 이글을 했습니다. 새해 들어서. 저분은 계속 어려운 샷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비를 뿌려준 오늘이 더
아니, 당신만 그렇게 돈 줬어? 내 건 안 해주고? 이상한 사람이네. 됐어, 됐어.
드셔보세요.
뭘 또 드셔보세요. 어? 오. 어, 드디어 기다리던 비가 오네요. 야.
산불 다 꺼져라.
아, 좋다. 비 오니까. 이제 불 다 꺼지겠다. 아니, 이거 뭐야? 뭐가 이렇게 이, 이걸로 보니까 왜 이렇게 눈 오는 것처럼 보여? 카메라가. 대박. 눈은 아니잖아. 비잖아, 라이? 아, 춥다. 그래도 비 오니까.
시원하다.
좋습니다. 으흐. 비 온다고 별짓을 다 하고 있는 우리 남편입니다. 비 온다고 지금 공짜 이 뭐야 이거 <laughs> 샤워실 하느라고 지금 비누까지 묻혀나와가지고 주방 세제를 묻혀나와갖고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비 다 맞고 그 뭐야
어?
그 밑에 쪽을 좀 해. <laughs> 안 또 시키고 있네.
어?
밑에 쪽을 좀 해. 아까 전에 내가 나갔다 오느라고 튀었어. 야, 진짜 알뜰살뜰 하십니다. 빗물로. 대단 대단. 아, 비가 쫙쫙 와야 되는데. 그래야지 빗물이, 비눗물이 씻겨 나가는데.
내가 하는 거지.
음. 대단하십니다.
어, 비 그칠라 그래.
어?
그칠라 그래.
어저께 밤서부터 비가 오더니 좀 잠깐 그치다가 지금 또 비가 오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기다리던 비가 와서 불이 많이 꺼졌대요. 그런데 이렇게 얘가 익었어요. 따서 먹겠습니다. 얘를 따줘야, 얘를 따줘야 얘네들이 또 빨갛게 돼요. 잘 자라라. 수확.
뭐 하는데 또?
치즈를 약간 녹여보려고.
치즈 저렇게 많이 돌리면 엄청 녹는 거다.
삼십 초인데?
살, 살짝만 돌리면 돼.
아직 안 녹았어.
아니, 당신만 그렇게 던졌어? 내 건 안 해주고? 이상한 사람이네. 됐어, 됐어. 안 됐어. 그냥 먹어.
아니, 그 취향이 좀 틀릴 것 같아서 나는.
아니지. 이거 맛있는 취향은 같지? 이야, 실험이야? 잘 먹겠습니다.
나,
감자엔 케찹이야, 무조건.
오,
아침을 그냥 이것저것 있는 거를 먹어보자고.
엄청 많은 양이야.
다 안 먹으면 되지. 아니, 감자, 요구르트, 빵.
난 요거, 요거만 먹으려고 그랬던 거, 요건 생각을 안 했었어.
빵은 남기면 돼.
그래서 내가 감자를 했던 건데. 그 커피.
맛있다. 이 빵은 트조의 올리브 빵인데 또 이렇게 안 구워가지고 그냥 자르고 발사믹하고 올리브 오일에다가 이것도 괜찮네. 그지? 올리브 향이 아주 진한 게. 빵을 좀 구워야 되겠어. 안 구우니까 맛이 좀 덜한 것 같아. 그 사이에 요구르트를 먹겠습니다.
내가 아까 한쪽 먹고 좀 <clears throat> 구워야겠다고 그랬더니 저렇게 많지도 않더만.
언제 내가 <laughs> 저렇게 맛이 나? 내가 먹어보고 결정을 해야지. 근데 빵을 구우면 딱딱해지는 건 맞아. 응. 어젯밤에 오트밀에다가 먹었잖아. 삼십, 영 점 삼 파운드 빠졌어. <laughs> 자, 빵을 구워왔습니다. 먹어보세요.
드셔보세요.
뭘 또 드셔보세요. 뭐?
주, 훨씬 낫다.
소리가 바-, 바삭바삭하네. 어. 이거 구우니까 속에 올리브도 좀 촉촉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음. 조금씩 구워야겠어.
음.
하나씩만 먹어야겠어.
음. 맛있다, 근데. 음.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이 올리브까지 다 깔끔하게 해치웠습니다. 오, 나이스.
오, 씨.
오, good shot. 이 번 타자. 오, 오늘 높, 이번에 좀 높은 곳으로 올라갈 모양인데? 가자. 아, 이거 뭡니까, 이거. 힘이 넘치는군요. 첫 파를 노리고 상당히 신중하십니다, 지금. 어, 다음 기회에. 아, 일 번 홀을 올 보기로 마치고 이 번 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할 것.
여기 웨스트리지 골프장인데 여기는 열 시에 오십사 불입니다. 그러니까 그닥 좋은 골프장은 아니지만 칠만해요. 근데 새해를 맞이하여 얘네들도 정리를 싹 해놔서 깨끗하네요. 치면서 돌아갔다, 씨.
아니, 이쪽에서 온 것 같아.
야, 우리 남편 첫 이글을 했습니다. 새해 들어서. 새해 들어서나마나 lifetime 두 번째 이글입니다. 예,
못 봤어. 내려왔겠지?
대박입니다. 잘 치십시오. 아이, 죽었다. 안 죽었다. 모르겠다.
졸라 잘하는데, 동주 엄마?
아, 자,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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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예! 세컨타 올려주세요.
아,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카메라만 갖다 대면 왜 저러지? 하나만 멀리건.
오, 잘 들어왔어. 얘네들이 얘네들이 얘네는 다람쥐의 타, 탈을 쓴 도둑들이야. 막 가방 열어가지고 먹는 거 다 꺼내가는 애들. 도둑들. 없어 임마. 가. 플러튼에 있는 웨스트리지 골프장은 한국 사람이 주인이고 거의 치시는 분의 팔, 구십 퍼센트는 한국 사람인 것 같아요. 이 워낙에 플러튼이라는 이 동네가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데기 때문에 치는 사람들도 한국 사람, 주인도 한국 사람, 저기도 한국 사람들. 끝. 어, 좋아 좋아. 어느덧 십육 번 오잘공 하나 쳤습니다. 자, 마무리 십육, 십칠, 십팔 세 홀 파파파로 끝내서 구십 개 안쪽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어려운 데서 치시는 저분. 저분은 계속 어려운 샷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느덧 마지막 홀입니다. 여기는 저 앞에 물을 건너가야 되는, 여기가 핸디캡 넘버 투. 어려운 홀인데 잘 해보겠습니다. 오, 나이스.
좋아.
마지막 홀. 저기 있는 저 집까지 날려주세요. <laughs> 나이스. 자, 저도 마지막을 치러 갑니다. 어, 잘 쳤습니다. 자, 다 끝났습니다. 새해부터 나쁘지 않은 성적. 잘했습니다. 오늘 친구가 생선 아가미 있는 부분을, 머리 있는 부분을 냉동된 거를 많이 줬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그거를 좀 졸여 먹으려고 그러는데 우리 둘만 먹을 거니까 많이는 안 하고 조금만 해가지고 졸여 먹겠습니다.
여기 냄비에다가 무를 깔아줄게요. 무하고 뭐 감자 이런 거 깔아도 되는데 저는 그냥 감자가 있긴 한데 살짝 귀찮은 관계로 그냥 무만 깔겠습니다. 네, 무는 이렇게 깔았고, 생선이 이게 연어라 연어가 기름이 많잖아요. 그래서 조금 냉동해 놓은 거라 이렇게 냄새가 나잖아요, 비린내가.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 우유하고 물하고 섞어서 해동을 시키고 거기다 담궈서 그 다음에 해동 다 된 다음에 여기다가 레몬즙을 좀 뿌려놨어요. 네, 헹궈서 쓰겠습니다. 자, 요렇게 넣고요. 양념장 만들 건데 고추장은 안 넣고 텁텁하니까 고추장 넣고 해도 맛있긴 맛있어요. 근데 오늘은 그냥 고춧가루만 넣을게요. 고춧가루 몇 개 드시고 싶으신 분은 많이 넣으시고, 저는 적당히 밥숟가락 기준 고춧가루 두 개 하고 설탕 안 넣고요. 이 매실청 넣을게요. 살, 살살 해가지고 두 개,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마늘은 한 숟가락, 그리고 맛술, 맛술을 세 개 하고 네 개 넣으셔도 되고요. 저는 여기다가 생강술을 한 숟가락 넣을게요. 맛, 생강술 없으신 분은 맛술 네 개 넣으시면 됩니다. 간장은 고춧가루의 두 배. 그러니까 아까 고춧가루 두 개 넣었으니까 간장 네 개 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킥이 뭐냐면 액젓이에요. 액젓을 한 스푼만 넣을게요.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올리브유 한 스푼하고 후추 약간 넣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본 양념 완성. 간을 한번 볼게요. 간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여기다가 원래 쌀뜨물을 하면 좋은데 제가 쌀뜨물을 준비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물로 할게요. 일단 얘를 좀 부어주고 물을 그 오백 밀리리터 생수 그거에서 반 정도, 이백오십에서 삼백 밀리리터 정도 이렇게 해서 센 불에 끓여주겠습니다. 뚜껑 열고 신나게 끓고 있죠? 중간중간에 한 번씩 떠서 양념을 골고루 배게 해주세요. 이 물이 좀 많은 듯 하지만 요거를 졸이면 딱 됩니다. 생선은 다 익었으니까 이제 비린내는 날라갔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뚜껑을 닫고 무를 좀 익혀주, 익혀줄게요. 오, 어, 얇은 애들은 익었다. 오늘은 두 개만. 밥 먹자. 밥 먹자. 아이고, 힘들다. 밥 먹자, 밥 먹자.
잘 먹겠습니다.
먹자, 먹자. 먹겠습니다.
오, 죽인다 이거.
괜찮고?
응? 아,
어.
아,
아까 티비에서 된장국 먹는 거 보니까 된장국이 끓이고 싶은 거야.
음,
음, 어때요?
맛있어.
비린내. 비린내 제거 작전을 했는데 생선이 이게 기름이 많은 생선이라 조금 어쩔 수가 없는데
음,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다. 이게 기름이 많구나.
음. 저번에 끓인 거랑 좀 스타일이 틀려. 어, 근데 맛있네.
상당히 맛있는데?
상당히 맛있네. 상당히 잘 끓였는데. 음, 맛있다. 음, 연어에 연어. 연어로 이렇게 생선 조림을 해도 맛있고. 야, 오늘은 나 무보다 저번에 무가 너무 맛있었는데 맛있네.
음, 그러니까.
어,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고, 다 먹었고 무가 좀 남았는데 무도 진짜 맛있어요.
물을 주세요.
무를 주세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 생일 식화도 예쁘게 나왔네. 내가 어디로 옮길까요? 얘를? 일로 옮길까?
어, 얘 좀 휘었는데?
그거 내 거야.
어, 어. 밑에, 밑에, 밑에가 좀 더.
휘었다. 아이고야 정말.
얘도 깨졌는데? 가운데 센터가?
얘로 만족하겠어. 얘로 만족하겠어. 뚝배기.